네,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블로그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어, 매일매일이 다람쥐 쳇바퀴 같고, 발전하는 것도 없고, 뭐 달라지는 <laughs> 것도 없고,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본 건데요. 음, 블로그 공유하겠습니다. 네. 그 트레드밀이 있잖아요. 러닝머신이라고 하는 거. 사실 어, 트레드밀에서의 했던 시간을 밖에서 우리가 그 정도를 그렇게 한다면 어디든지 가 있을 거예요. 눈에 보일 정도로. 그런데 트레드밀은 뭐 십 분을 있건 이십 분을 있건 삼십 분을 있건 그 자리에 있죠. 그러니까 정말 다람쥐 쳇바퀴 도는 거고 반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어, 그렇게 보일 뿐 변화가 없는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오 분도 하기 어려웠는데 점점 어, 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날 수도 있고 또 땀도 나고 혈액순환도 <laughs> 시켰고 혈액순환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혈관 청소. 음, 아무리 뭐 좋은 차가 있으면 뭐하냐. 혈관이 막혔는데 혈관이 고속도로야 좋은 차도 자기 성능을 발휘하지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어, 남북전쟁 중에 이제 상황이 더디니까 많은 정치가들이나 사람들이 어, 링컨 대통령을 비난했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 어떻게 이렇게 더, 더디냐 했던 링컨 대통령이 나는 나아가고 있다. 다만 천천히 나아갈 뿐이다. 결코 뒤로 가, 뒤로 가진 않는다. 트레드밀에 있는 거, 우리가 매일매일 열심히 사는 거, 일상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거, 어, 뒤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게 그렇게 눈에 가시적으로 보이지 않을 뿐이죠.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진전도 발전도 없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안에서 나오는 내가 움직였기 때문에 내가 어, 직면했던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문제 해결 능력도 생기고 또 그 고비가 생기면 그 고비를 어떻게 넘길까 하면서 고비에 대한 내공도 쌓이고 그래서 어, 매일매일이 정말 그 비슷하고 반복적이지만 우리- 내가 그 일을 계속 하고 있는 한 나는 어, 링컨 대통령의 말처럼 음, 천천히 나아가고 있을 뿐이다. 나는 분명히 나아가고 있다. 이런 말씀 어, 꼭 새기면서 내가 무- 특히 이제 힘들고 어려울 때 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죠. 어, 그럴 때 꼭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아, 나는 지금 내가 내공을 쌓는 중이다. 내가 발전하고 있는 중이다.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어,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그, 어, 결과를 보게 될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매일매일 어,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